트레이드 한번 가보겠습니다, 형님들. 아, 우리 가자리님 많이 도와주셨는데 감사합니다. 가자리님 감사합니다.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 갑시다. 주인분, 주인분 레벨 올리고, 네, 골패 맡겨주세요. 맡겨주세요. 가볼까요, 한번? 레벨 올리고 한번 가볼까요, 한번? 한번 올려보자.
끝까지 넌 참 많은 걸 가르쳐
아, 뭐
내가 몰랐던 것들을 알게 해.
5 하면 되죠. 아, 모르겠어요. 잘 뜨겠죠, 설마?
어쩌면 날 버리고
네, 알겠습니다. 한이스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갑시다.
계속 내 주변을 맴도는 듯해.
아, 그래도 뭔가 좀 기분 좋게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요?
기쁨 알게 하고 이별을 가르쳐 눈물 알게 하고 알고 싶지 않던 것도 알게 해.
짜피 5, 6 레벨 안 쓰시죠? 안 쓰시죠, 주인분 어차피. 안 쓰시죠, 어차피 주인분. 오케이, 안 쓰시니까 하는 거죠. 못 쓰시면 제가 안 쓰죠.
관심 없던
또 레벨도 낮은 애가 77, 76, 73.
잊고 싶어 술을 마시고 마시면 또 보고
그냥 가자. 이삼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시고요. 그냥 가자. 아, 귀찮다. 아, 귀찮아서 개 귀찮아. 아, 가볼게요, 형님들. 가자. 추천 감사합니다. 형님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. 추천.
끝까지 넌 정이 너무 많았어.
제발 진짜 한 개만 붙어라. 한 개만 제발. 가자. 안녕하세요. 가자. 아, 제발.
많은 것을 남겨줘.
수치했다. 와, 야, 지렸다.
추억을 남기고 나를 하고 상처를 남기고 아프게 고칠 수 없는 병을 줘.
진짜 지렸다. 가실? 베라이노? 베라이노 가실래요, 주인분? 와,
너 때문에 술을 해.
와, 베라이노, 와, 지렸다. 와, 괜찮아.
관심 없던 노랫말이 들려 잊고
짜피. 와, 잘됐다.
술을 마시고 술 또 보고 싶어.
영원님 어서오세요.
왜 난 가르치고 내 몸이 망가지는 걸 느껴.
와, 나 이거 은카 가지고 싶은데. 개깝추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